아이즈원 출신 미야와키 사쿠라와 더불어 김민주의 하이브 계약설이 불거진 가운데 하이브 측이 확인이 어렵다는 입장을 전했다. 23일 하이브 관계자는 뉴스1의 아티스트 계약 내용에 대해서는 확인해드릴 수 없다라고 입장을 전했다. 미야와키 사쿠라의 하이브 계약설은 이번이 처음은 아니다. 미야와키 사쿠라는 올해 3월과 8월 두 차례 계약설이 불거졌으나 그때마다 하이브 측은 확인이 어렵다는 입장을 전해왔다. 이와 함께 23일에는 미야와키 사쿠라와 함께 아이즈원으로 활동했던 김민주 하이브 계약설이 새롭게 불거져 관심을 모았으나 하이브 측은 이에 대한 명확한 입장을 밝히지 않았다. 미야와키 사쿠라, 김민주와 더불어 함께 아이즈원으로 활동했던 김채원, 엠넷 프듀 48 출신 허은진 등이 하이브 산하 소스뮤직 새 걸그룹 멤버가 된다는 설이 흘러나오고 있으나 확인된 것은 없다.